오지중의 오지, 여기는 정말 오지입니다. 여기가 임곡동 사십이 오지 중에 오지의 한의원이 될까 그러는데 여기요 한의원이 되네요. 한의원이 에, 미리 예약하지 않으면, 아 예약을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전화를 해서 지금 가면 진료를 받을 수 있나 확인하고 와야 되는 곳입니다. 누군가가 여기 힐링센터 식당 얘기를 했더니 오지 중에 오지 어떻게 가냐고, 서울 경기에서 가려면 뭐 교통비가 얼마고 얼마고 얘기하는데, 어, 서울 경기 사람만 먹을 수 있는 곳은 아니고요. 요 주변, 주변에서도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있겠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한 이 년 정도 전에 발목을 삐었는데, 와, 겨울이 된 지금에 굉장히 아픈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와서 진료를 받았더니 많이 좋아졌네요. 그래서 오늘 또다시 왔습니다. 요 한의원에서 진료를 받고 여기 오천 원 하는 밥을 먹습니다. 오천 원 밥이 얼마나 맛있게요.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 보이차 문화센터에서 차도, 보이차도 공짜. 여기 어르신이 갖고 오는 요병 일 인 일 보이차 한 병 줍니다. 일단 밥 먹으러 갑시다. 내가 진료비 냈어?
그래.
<laughs> 한식 뷔페 이렇게요. 여기 커피도 공짜요. 네, 아, 여기 커피 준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떤, 오, 오늘은 하얀 밥도 있고, 음, 여기 밥, 하얀 밥. 아, 오늘은 이게 이리로 왔네. 이거, 이거 뭐야? 브로콜리가. 오, 김치도. 어, 오, 저기가 없네. 그거가 맛있었는데.
그게 뭐였나? 아, 매실장아찌. 오, 여기 매실장아찌가 특별히 맛있었는데 요거는 음, 이 겨울에 브로콜리. 음, 오늘은 매실장아찌 대신에 음, 무, 아, 이거 고추장아찌네요. 고추장아찌 한번 먹어볼까요? 음, 젓갈, 콩, 완두콩. 이거는 음, 순무, 순무김치요. 이거는 순무김치. 와, 이거 춘채? 춘채일 것 같은데요. 춘채. 여기 김치도 있고요. 음, 제가 좋아하는 샐러드. 이거는 양배추 샐러드입니다. 양배추 샐러드는 듬뿍. 음, 발효식품 김치도 한 입은 먹어야겠죠. 음, 호박. 오늘의 메뉴 호박. 이거는 마타리, 마타리 볶음. 음, 아, 요거 양배추 볶음. 음, 요거는 물미역 무침. 음, 와, 이거 돌나물, 돌나물을 이렇게 무쳤네요. 무생채. 겨울 무생채는 보약. 콜라겐 풍부한 돼지 껍데기. 단백질 풍부한 계란, 찜, 불고기, 불고기. 아, 오징어 튀김 있습니다. 상추, 상추. 상추도 있고, 이렇게. 우와, 이게 뭐야? 빵? 빵. 음, 상추 있습니다. 상추 먹어야겠지요. 이렇게 밥.
음, 저녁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없네. 음, 열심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 밥 먹고 휴식할 수 있는 공간. 이 층에 보이차 문화센터도 있지만서도 여기 하우스를 이렇게 지어놓고 이렇게 그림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도 전시되어 있으면서 음, 이렇게 오, 기부금함도 있네요. 음, 음, 이 기부금함은 처음 보네요. 이렇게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빨리빨리 오라네요. 갈 사람이 빨리빨리. 오, 저쪽에 가면 미술 전시관도 있고 이렇게 볼거리도 있습니다. 하우스 카페, 한의원 대기실, 한의원에서 대기해야 합니다. 아무 때나 오면 되지 않고요. 이렇게 오, 여기 이렇게 저쪽에는 지금 새로 올리고 있는 건물, 여기는 중화요리, 중화요리 건물이 생긴답니다. 오지 중에 오지인데 이렇게 이런 것이 생길 수 있다니요. Good이지요? Good. 오지 중에 오지지만서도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라인가요? 저 건네는 노인정도 있고 이쪽 동네 사시는 분들은 오, 밥 식사하러 많이 오시더라고요. 티켓 가지고 식사하십니다. 아, 월 수요일은 일일 칠십오 명 마감이네요. 한의원. 아, 못 봤던 것인데. 음, 이 한의원이 이렇게 요렇게 하고 있네요. 아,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접수. 보은은 뭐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보은에서 올 수 있는 차표 시간도 있고요. 상주에서 올 수 있는 거. 음, 따뜻한 보이차 드시고 가세요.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 오지에 있는 이런 곳을 소개해 봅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어. 일일 일병. 아이고. 보이차, 보이차 주는 것입니다. 집에 대, 집에 가져가서 요거 따뜻하게 데펴 갖고 먹으면, 음, good이에요, good.
예, 예.
음, 네.
그러세요. 그리고 이게 빛이 들어서 좀 아플 때도 좋아져.
음. 네, 네. 에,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여기다 또 갖고 가지.
아니, 괜찮아요.